안녕하세요. 착한 밥상 TV의 밥상이입니다. 오늘은 바다장어 볶음을 해볼 거예요. 먼저 파기름을 내주세요. 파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어야 향이 좋아요. 자, 이제 장어 투입. 볶음 요리에는 불간장을 추천 또 추천합니다. 고추장 한 숟갈 때려주고 몸에 좋은 마늘도 넣은 다음 맛나게 해줄 마법의 가루를 넣어주세요. 색을 내어줄 고춧가루 한 숟갈 때려주세요. 양파, 대파도 넣고 후추도 조금 넣어요. 불장난 한번 쳐주시고 올리고당이 없으면 물엿을 넣어도 괜찮아요. 다시 한번 불장난 쳐주세요. 접시에 옮긴 다음 깨를 꼭 으깨서 뿌려주세요. 자, 이제 맛있는 장어볶음이 완성되었어요. 참 쉽죠? 지금까지 착한 밥상 TV였습니다.